아, 이거 방신을 살까?
전군 출전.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죠.
얘 패시브가 이거라서 그래. 보면은 어?
전 바람둥이인가 봐요.
잠깐만, 이거 패시브 방어막 방어력 증가가 사라졌나 보네?
당신의 다양한 면에 계속 반하거든요.
1스킬 준비 중.
띠로리.
검을 받아라! 내 눈엔 당신이 보이지 않아요. 제 심장에 넣어놓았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사랑은 강력하지.
가자. 사랑의 장미 장착 완료.
다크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죠.
자국만 남게 될 거야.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등장했습니다.
너희
사랑의 장미! <laughs>
후퇴하라.
차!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double slay. Double slay.
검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킬. 이번 판 아서왕이 집도한다.
드래곤이 쓰러졌습니다.
다들 정신 바짝 차려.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것은 그대를 향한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랑은 강력하지.
요놈의 새끼 그냥. 장미! 요놈의 새끼. <laughs> 귀여워. 어? 체력이 그냥 쫙쫙 차는데? 체력이 쫙쫙 차는데 막 100씩 차는데? 감당 가능?
내 눈엔 당신이 보이지 않아요.
감당 가능.
제 심장에 넣어놓았으니까요.
오, 너 뭐 믿는 구석이 있나 보구나.
사랑의 힘!
그렇구만. 사랑의 힘!
적이 사라졌다.
사랑의 장미! 어? 그렇지! 4kill!
Double slay.
4kill 중에 4kill이 아서왕이다, 새끼들아. 일로와.
내 검은 당신을 위해 존재해.
장미. 이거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나도 좀 부담돼, 근데. 지금 부담되기 시작해서 갑자기. 정신 차려보니까. 내가 4kill이어가지고
강력한 힘이 느껴지는군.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좀 부담이 많이 되는데? 이래도 되는 걸까?
전 바람둥이인가 봐요. 당신의 다양한 면에 계속 반하거든요.
근데 이게 얼갑을 갈지 말지 지금 좀 갈등 중이긴 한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여기서 뭔가를 하나 하고 가야 돼.
사랑의 장미!
<laughs> 아니, 나 왜 다, 아, 다 내 킬이야.
이제 시작일 뿐!
왜 나 안 먹고 싶은데. 아, 나 진짜, 아, 나 그만! <laughs> 나 부담돼 지금. 그만해. 그만 들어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하라.
나에게 부담 그만 줘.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것은 그대를 향한 마음이요.
그만, 나 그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랑은 강력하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내 검은 당신을 위해 존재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내 눈엔 당신이 보이지 않아요. 제 심장에 넣어놓았으니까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죠.
대박이다.
내 검은 당신을 위해 존재해.
적이 사망했습니다.
와드가 있었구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나에게 부담 주지 마.
전 바람둥이인가 봐요. 당신의 다양한 면에 계속 반하거든요.
적 워리어
아, 큰일났네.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것은 그대를 향한
연속 킬 저지.
큰일 났어.
마음이요. 사랑은 강력해.
사랑의 장미! 일단 받고 시작한다, 그냥.
사랑의 힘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받아라.
얘들아, 왜 이렇게 들어가? 살살해.
내 눈엔 당신이 보이지 않아요. 제 심장에 넣어놓았으니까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좆됐네, 이거?
사랑의 힘! 내 검은 당신을 위해 존재해.
드래곤과 슬레이어가 각성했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죠.
내가 엘수는 집중 마크 해줄 수 있긴 하거든요?
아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도망갈 곳은 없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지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랑의 힘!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것은 그대를 향한 마음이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전 바람둥이인가 봐요. 당신의 다양한 면에 계속 반합니다.
돌갑을 가기로 했어요, 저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좆됐네, 이거. 아.
사랑의 힘!
돌갑을 갈지 지금 월갑을 갈지 지금 좀 그거긴 한데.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랑은 강력하지.
적 워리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Nice assist.
적 워리어! 다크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지야!
연속 킬 저지!
사랑의 힘!
도망갈 곳은 없어.
사랑은 강력하지.
연무동 까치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요?
사랑의 힘!
지금 이게 30 몇 개걸?
리리갈 이동 중이라. 아군을 신경 써. 적군을 공격하라. 적 슬레이어!
짝다리가 이 멘탈이 많이 나간 것 같은데
기지를 방어하라. 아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큰일 났네.
사랑의 힘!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우리 애들 너무 못 크긴 했다.
사랑은 강력하지. 사랑의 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랑은 강력하지.
레전드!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장미를 심어주마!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 로드레이! 연속 킬 저지! 워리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랑은 강력하지.
아, 저거 씨발. 저게 사네. 무슨 소리야, 나 8kill인데?
내 눈엔 당신이 보이지 않아요. 제 심장에 넣어놓았으니까요.
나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것은 그대를 향한 사랑의 장미! 사랑은 강력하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검을 받아라! 사랑은 강력하지. 사랑의 힘!
레전드!
사랑은 강력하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랑의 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사랑은 강력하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죠.
우리 팀이 너무 먹고, 야, 이거 슬림조 이렇게 쓰레기가 돼버렸냐?
아군 블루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팀이 무슨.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왜 이래 얘네 진짜로.
인피니티 슬레이어가 나타났습니다. 결전을 준비하세요.
사랑의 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검을 받아라! 사랑은 강력.
적이 사망했습니다.
사랑의 장미!
레전드!
사랑의
인피니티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귀하고 사랑은 고귀하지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방신이 나은 것 같기도.
사랑은 강력하지. 내 눈엔 당신이 보이지 않아요.
우리 양을 배제하고 하면은
제 심장에 넣어놓았으니까. 전 바람둥이인가 봐요. 당신의 다양한 면에 계속 반하거든요. 사랑은 강력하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죠.
이거 칼 이걸로 하자.
너의 비벽이 사랑의 힘! 검을 받아라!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도망갈 곳은 없어. 연속kill 저지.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성신 사야겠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너무 느려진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아, 죽었다. 아, 씨발. 야, 알렌한테 왜 이렇게 당하냐 얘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님들아.
더블 슬레이.
아니, 알렌한테 그냥 정신을 못 차리네.
적 트리플 슬레이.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전멸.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당신을 제일 먼저 보고 싶네요. 사랑은 강력하지.
아, 일부러 씨 부갑 살려고 팔았더니 빠져버리네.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것은 그대를 향한 마음이요.
이게 아서왕의 킬데스인가?
사랑의 힘! 사랑은 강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이게 전멸 아서왕이다 이 새끼들아. 어?
전 바람둥이인가 봐요.
너 살아와야지.
당신의 다양한 눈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Double slay.
즉각 즉결.
받아라! 이렇게 사랑의 힘! 사랑은 강력하지. 내 검은 당신을 위해 존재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이건 아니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후퇴하라. 버프는 내가 받겠다.
이건 아니다 진짜. 이거는 어? 이건 아니다. 아, 내가 저 새끼 진짜 걔 조져놓을 수 있다니까? 저 새끼는 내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엘수 내가 진짜 걔 병신 만들 수 있어. 아, 이거 죽었잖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당신을 제일 먼저 보고 싶네요.
인피니티 슬레이어가 쓰러졌습니다.
내 눈엔 당신이 보이지 않아요.
아, 한국서 미래가
제 심장에 넣어놓았습니다. 사랑의 힘!
어두워 어두워. 이거 어떻게 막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너의 무덤에 장미를 심어주마! 지야!
막았다. 한 번 막았다잉.
사랑은 강력하지.
아래 라인 좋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한 번은 막았어. 알렌 지금 신발도 없어 저 새끼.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개극딜이. 왼쪽에 있나 보네.
전 바람둥이인가 봐요. 당신의 다양한 면에 계속 반하거든요.
오히려 나는 체력이 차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랑은 강력하지.
사망했습니다.
이거 한 명 없을 때 해야 되는데 우리? 와, 이거 뭐가 더가 안 된다. 아, 한 번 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한 번 더가 안 되네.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내가 이거는 안 들어갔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갑자기 이제 부갑 다 빠져가지고 위험한데 이거 한 번 더 깝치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 부갑.
Nice assisting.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당신을 제일 먼저 보고 싶네요.
후퇴하라.
와, 이 몇 분 게임을 하는 거야 이거.
검을 받아라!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것은 그대를 향한 마음이요.
이걸로 어그로를 한 번 더 빼자 그냥. 이게 맞다.
사랑의 힘!
즉각 집결.
아니면 얼갑을 팔까?
기다려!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곧 도착한다.
얼갑 중요한데 나한테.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죠.
네트워크 안정화 완료.
아이 씨발.
사랑은 강력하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라오.
다크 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즉각 집결.
전 바람둥이인가 봐요. 당신의 다른 면에 계속 반하거든요. 사랑의 힘!
다크 슬레이어 라인의 병사를 제거하라. 즉각 집결. 아서왕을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것은 그대를 향한 마음이요. 검을 받아라!
적 워리어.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 슬레이어.
사랑은 강력하지.
아!
적 더블 슬레이.
씨발, 이걸 어떻게 버텨 내가.
내 눈엔 당신이 보이지 않아요. 제 심장에 넣어놨으니까요.
돈이 없어! 돈이.
적 킬링 머신.
아 씨발, 서리 샀으면 이거 버텼을 수 있는데. 아 돈이. 진짜 이거 우리 팀 존나 너무한다.
함께 커플의 기분을 느껴보는 건
진짜 와 씨발. 와 진짜 이거 맞아? 에? 내가 제일 높은데? 상대방보다?